나 너무 특별한데?
어 뭐야? <laughs> 휴양지. 아 염색 염색 엄청 잘 됐다 이것도.
아, 빨강으로 간다. 그거 뭐야?
네.
그 무슨 자세야 이거?
이십오 번이요.
<laughs>
<laughs>
아 이거 다시 찍어야겠다 이것도.
이거?
이것도 있어.
이거 뭐예요? <laughs>
어 그거 해보실? 그 춤 맞추기? 점프?
와! 와 어떻게 했어?
이거지 이거지 이거지.
아 잠깐만 나도 할래. 아 잠깐 나, 나 너무
이거거든. 네 명은 좀 어려운데.
아 근데 네 명은 좀 어려운데.
네 명은
하나 둘 셋.
아, 오케이.
아, 어, 어. 아. <laughs> 하나 둘 셋. 어 지렸다.
가와이.
희우님이 아까 상아탑 도와주기로 했음.
아 희우님 그거 버스 좀요?
버스 좀요.
상아탑 갈 거라서 딜러 한 자리 태경이랑 그리고 나머지 한 자리 과목님 가실?
망띠어부랑 사과망치 가야 돼.
안돼 안돼 그 시너지 겹쳐서 안됨.
아 왜?
아 왜?
방토라는
안돼.
들어줘
아 나
아 왜?
털라고.
영수증 최고 데미지 보고
방토라는
아, 왜?
싶단
아
찾아봐야지.
말이야.
아 왜?
나 희우님한테 메로나 주고 겨우 납치해왔다고.
들어줘.
어제 내실 마무리 해놨더니 오늘이랑 이거 지금 하나씩 다 찍을 수 있어.
빵띠.
어, 전멸을 쓸 수 있는 점화소서? 아 좋은데? 희우님 극특, 지금 극특 세팅 하신 거죠? 어. 네. 와 십오억 뜬다.
와?
모임.
와, 아이 맛있다.
와, 개사기인데 거의?
아 영수증 개맛있네.
와, 딜 아무것도 안 했는데 평평평만 쳤는데 육십칠 줄이.
아 근데 영수증 진짜 맛있다. 순간 데미지는 진짜 세졌어.
지금! 지금!
우와, 우와 맛있어.
오십칠, 오십사, 오십일, 사십사. 와!
와, 와우, 뱀.
아 개맛있어. 이거 화속성 제가 할게요. 화속성 없음!
하수, 하수.
잡혔음.
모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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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죽여줘.
풀 버프. 와.
와, 와!
아 근데 개맛있다. 수치는 상관없는데 야 영수증 진짜 맛있다.
와, 아니.
투사도 안 떴어. <laughs> 섬멸차임.
딜을 안 했어요.
어, 나도 그러면 이젠 평타만 쳐봄 한번. 혼자 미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궁금하다.
시너지만 더는 거예요.
써주시면 감사합니다. 와 맛있다.
얼마 더?
아 십삼억 이렇게 또.
와우.
노잼 워로드.
아니 전멸 쓰는 거 이거 나중에 잘 계속 하면 좋겠는데.
저거요.
저거요.
아, 지금 이거
와, 열 줄씩, 열 줄, 열 줄씩? 역시 소서는 상아탑이지.
소소 나쁘지 않게 받은 것 같은데. 좀만 구울까요, 그러면?
그것도 나쁘지 않다. 한 방에 한 사이클에 보내기.
나 이걸 구워서 잡는 것도 처음. 한 번도 안 구워봤어. 에?
어? 엥?
알려주셈.
뭐야?
<laughs> 어휴.
<laughs> 뭔 일이야?
역시 워로드야. 팔 강 될 때까지만 굽죠. 어, 팔 강 떴다. 와, 와.
와, 아니 뭐야? 어?
뭐야? 아유.
뭐야?
나 방금 삼십사억 봤어.
그냥 사라, 그냥 사라졌어.
사억?
그냥 사라졌어 그냥.
와.
억지로 딜 안 해준 거잖아.
와, 아니 딜 열심히 했는데.
인생 딜했는데.
근데 아크 패시브 이거 다 찍고 나면 진짜 세지긴 하겠다. 어, 피용 지금 올려주실래요?
어?
아, 삼십 줄 오버?
가운데만 하세요.
나도 평타.
아, 데미지 맛있긴 하다. 버프 있나요?
네, 팜.
풀 버프!
와, 이십억 떴다!
어?
아, 맛있다! 개맛있음. 어,
여기.
왜 엉덩이 안 내밀어줘?
아, 내밀어드림. 어, 뭐야?
아, 아.
아!
크크.
가방가 벗겨졌어요.
오. 오, 에?
아, 근데 이것도 집탄율 많이 올라가긴 했네.
이 맛이야.
맛있다.
에?
어, 뭐야? 어디 갔어?
아니, 영수증이 진짜 맛있다. 근데 이게 희은님 버프 때문인지 아닌지 모르겠어.
<laughs>
지금 역대급 내 진짜 인생 딜을 넣었다.
구십사 번. 진짜, 진짜 아무.
재밌다.
희수님 지려요.
네?
진짜 지려요. 와. 희수님.
뭔데? 뭔데?
아, 희우님.
뭐임? 뭐임?
아, 희우님.
아, 뭐야?
뭐임?
세계수위 파란색 부족인 거 진짜 flex다 진짜. 와.